안녕하세요. 예, 예, 쌍끌이 소장 상종규입니다. 아, 아, 오늘은 예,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보다 아, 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되고 큰 변화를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 이 문제를 생각하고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아시다시피 성에 대해서, 성의 테크닉을 예, 가르치고 강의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성에 대해서입니다. 아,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예, 성에 대해서 지금보다 더 즐겁고 만족한 성생활을 위해서는 어떤, 어떤 게 필요할까? 그래서 거기에 꼭 필요한 지식, 그 지식을 채우기 위한 예, 다섯 가지 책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일전에 물론 소개를 해드렸지만 저는 가장 첫째로 뽑는 게 이 책입니다. 슬로우 섹스. 물론 이제 원본은 이게 빨간 책이었습니다, 색깔이. 근데 여러 그 책보다 훨씬 좀 글씨도 좀 크고 보기 편하게 조금 제가 이제 확대 편집한 책이고요. 어, 두 번째는 이제 이거, 어, 그녀를 사로잡는 섹스 테크닉. 아, 이, 이 제목부터가 멋지죠? 어, 이 책이 나오면서부터는 이, 이 먼저 어, 이 슬로우 섹스가 너무나 어떤 파란을 일으켰었기 때문에, 아, 이런 책이 시중에 돌게 해서는 안 되겠다. 무슨 뭐 여성부 어떤 이런 그런 규제하는 단체들이 있죠. 거기에 반발에 의해서 이렇게 비닐로 싸져서 판매가 됐어요. 시중에서는 이제 볼 수도 없고, 이 내용을 이제 뭐 청소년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어떤 그 정서적인 해를 끼친다, 음란물이다 해가 여기 보시면 여기 뭐 십구 세 미만 구, 구독 불가, 불가 이런 이제 딱지도 붙었고, 그 두 이제 세 번째는 저는 이제 그를 사로잡는 섹스 테크닉. 뭔가 좀 틀리죠. 이, 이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성지식하고. 어. 그리고 이제 그 네 번째는 소녀경, 소녀경. 상당히 좀 그 의아스러울 거예요. 제가 이제 하나하나 설명드리면 그 이유가 다 해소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어, 요 책은 이제 조금 이질적이에요. 이 앞에 거는 다 이제 기술적인 거, 테크닉 부분이고, 이거는 어떤 그 인간적인 거, 관계에 관한 책이거든요. 어, 제가 이 책을 왜 넣는지 여러분들 어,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럼 이제 하나하나 이제 짚어보겠습니다. 맨 먼저 이제 이 슬로우 섹스 이 책이 이천구 년에, 이천팔 년, 이천구 년에 굉장히 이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제 제가 이제 그때는 공부할 때인데 라디오 방송으로 굉장히 늦은 시간에 많이 광고를 했었고, 어, 이 책이 뭐가 다르냐. 물론 이 책의 저자는 이제 일본의 아담 도쿠나가, 아담 도쿠나가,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일본에서는 그 성에 대해서 그게 이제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그걸 이제 성의 방식, 테크닉이나 이런 건 디브이디로 이제 찍어가지고 판매가 되고 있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죠. 아, 이 저자는 상당히 성에 대해서 어떤 그 불만도 많고 잘 만족하지 않았던 사람인데, 에, 미국에서 공부를 하면서 생계를 위해서 이제 마사지를 아르바이트를 했습니다. 근데 마사지를 하면서 상대를 오르가즘에 가는 이런 경험들을 했어요. 그리고 어떤 그런 기술을 익히고, 그래서 어, 공부를 하다가 아, 오르가즘 연구소라는 걸 에, 설립하고, 이, 물론 여자, 여자들 상대로 해서 이 성적 만족을 갈 수 있는 어떤 기, 그런 기술을 터득을 한 거예요. 그리고서 그 책, 그 기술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 책이 나온 거거든요. 슬로우 섹스, 어떻게 해야 아, 상대가 진짜 그 성의 오르가즘 극치감을 빨리 이루게 할 수 있나. 빨리는 아니고 정확한 방법들이 기술된 책이고, 이 책이 처음으로 성에 대한 그 내부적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 이전에는 우리가 뭐 체위, 뭐 정상위, 좌위, 후배 이런 얘기들만 했지, 실제 어떤 성기의 결합이나 움직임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한 바가 없었거든요. 이 책이 처음 나옵니다. 이 책이. 여기에서는 이제 G-spot. G-spot은 물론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발표가 됐지만, 그 이후로 어떻게 자극을 주는지, 어떤 방식으로 어디에 있는지 이런 것은 이제 저희 공부가 안 돼 있다가 이 책에서는 정확히 어디에 있고 어떻게 자극을 줘야 이 부분을 이제 터치가 되고, 예, 그 이후에 이제 오르가즘에 이룰 수 있는 이런 방식들이 처음 나온 책이에요. 그래서 훌륭하다는 책이죠. 음. 그리고 이 책이 나옴으로 인해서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비닐로 싸, 싸져서만 도대체 이제 이게 서점에서는 볼 수가 없어요. 서점에 있지만 전시가 안 되고 이렇게 비닐로 싸가지고 누군가 와서 이러이런 책이 있냐 그러면 그때서 내용도 못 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판매가, 판매가 이렇게 비닐로 싸진 채로 판매만 됐었죠. 그럼 이 책은 사실 이제, 예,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예, 저자가 이제 루파제, 루파제라는 여성분인데 이분이 지금도 이제 그 실제 성교육을 하고 계십니다. 아, 할, 할머니지만 직접 미국은 이제 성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우리보다 자유스럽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다 이제 서로 간에 각 겪었던 고충이나 해결 방법들을 얘기를 하면서 사례들이 나온 책이거든요. 그래서 에, 아까는 이제 우리가 어떤 그 내용적인 것들을 또 봤지만 이 책에는 정확한 방법들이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어요. 이런 것은 이 이전에는 없었죠. 이전에 말로만 뭐 이렇게 뭐 정상위에서 어떻게 움직여라 이렇게 했었지, 이렇게 그림으로 해서 어떻게 어떤 방식까지 교육이 된 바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 책이 나오고 이제 물론 그 뒤에 바로 이제 그 그를 사로잡는 섹스 테크닉 이게 나왔는데, 예, 모르겠어요. 미국에서 어떤 방식으로 교육이 됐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그 모임 자체가, 교육 자체가 엄청나게 큰 파장을 일으켰었고, 어, 이, 이게 이제 사업이 성교육 사업으로 이어지게 된 계기가 됐던 거죠. 그래서 아, 지금은 이제 시스템적으로 각 주마다 아니면 예, 우리로 따지면 동마다 성에 대해서 문제점이 있는 분들을 그 카운셀링하고 해결책을 주는 이런 교육기관들이 있거든요. 어, 거기에서 나왔던 교육 사례들입니다. 사례고 정확하게 그 방법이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 훌륭한 책이죠. 근데 아쉽게도 쉽게 구할 수는 없습니다. 현재. 이렇게 물론 이제 비닐로 싸져 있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 소녀경입니다. 소녀경. 좀 의아스럽게 소녀경. 이거 그거 뭐 아주 오래전 고전 아니냐. 아, 고전 맞습니다. 아, 근데, 근데 그 이 내면 뭐 무슨 책이죠? 이게 뭘 다룬 책입니까? 아, 그리고 뭐, 그 전에 이게 어느 나라 책이에요? 책이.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물론 이 책은 중국 왕, 왕들의 성생활을 가르친 소녀라는 소녀, 소녀가 이제 아마 침실 상궁 정도 되겠죠. 어, 그 정도의 여성이 가르치는 거, 경, 경이라는 것은 이렇게 지시를 해주다 이런 뜻이거든요. 우리 성경하면 뭐예요? 성경하면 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가르쳤던 그 내용을 누군가가 나중에 기억하고 기록한 책이 성경이거든요. 불경은 뭐예요? 불경. 불경은 부처님이 말한 것을 부처님이 쓴 게 아니고 누군가가 기억했다 그걸 나중에 쓴 거죠. 이 소녀경 역시 소녀가 말한 것을, 말한 것을 누군가가 기록한 겁니다. 근데 애석하게 중국의 왕의 성생활을 돕기 위한 자료이지만 중국에서 발행된 건 다 없어지고 태워 불때 없어지고, 물론 왕이 바뀌면서 그 이 전 유물은 다 없애버리잖아요. 이 책은 소녀경은 그때 이제 중국을 많이 왕래했던 일본의 사신이, 사신이, 사신 중에 이제 야스요리, 야스요리라는 분이, 물론 이분이 사신이었는지 나중에 자료를 받아서 쓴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그 자료를 이제 구백팔십이 년도에 야스요리라는 분이 의심방, 일본의 의심방 의학 서적이죠. 거기에 여러 가지 삼, 삼십 편을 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이 소녀가 말한 이 자료를 모아서 소녀경이라는 책을 냈습니다. 구백팔십 년도에. 그리고 이 책을 우리가 접하게 된 건 그 이후로 이제 천 년 이후에 천구백십사 년도에 쌍매경암 총서 뭐 이런 이름으로 해가지고 다시 일본, 일본 것이 이제 중국에서도 번역이 되고 우리나라도 번역되고 그 이제 그때 번역된 책이 이제 소녀경이죠. 그래서 이 책은 굉장히 오래된 책이에요. 참 오래된 내용이고, 그렇지만 왕의 성적인 부분을 즐겁게 하고 더 만족시키는 방법들을 중국에서는 굉장히 연구를 많이 했어요. 어떤 교섭수 이런 것도 두고 다양한 뭐 궁녀들이 뭐 몇만 명 있었잖아요. 그, 그 사람들을 상대로 실질적으로 테스트하고 어, 이런 기록들이 엑기스만 나와 있죠. 물론 이제 이게 한자로 됐던 거기 때문에 이제 상세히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뭐 해설집이 필요하고 해설집도 많이 나와 있죠. 어, 저도 이제 여러 한 다섯 권 정도 종류가 다른 책을 읽었지만 무지 뭐 깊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성에 대해서 꼭 권해드리고 이 책도. 어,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는 이, 아까 말씀드린 다섯 가지 사랑의 언어. 어, 이 책은 음, 조금 달라요. 이 앞에 책들 네 권이 성의 기술 분야라고 하면 이거는 이제 어떤 인간관계, 인간관계에 관한 책인데, 어, 제 이제 수강생 중에 부부 관계, 부부 상담하시는 분이 한번 온 적이 있었어요. 이제 그, 근데 저하고는 성을 다루지만 전혀 다른 분야이기 때문에 제가 끝나고 식사를 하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가장 인간관계의 핵심이 되고 그거를 교육할 수 있는 좋은 책이 있으면 권해주십시오 했던 이제 이 책을 권해주신 거예요. 어, 대단한 책이었습니다. 어, 사람은 사람마다 다 접근 방식이 틀리고 표현 방식이 틀려요. 그걸 봤더니 다 다섯 가지로 나눠지더라고요. 다섯 가지라는 건 이제 인정받는 말, 상대가 나를 인정해주고 내가 그, 그 가치로 인해서 내 존재감 이제 드러나고, 어, 그, 그때 이제 내가 어떤 사랑받는 것, 사랑의 표현 방식으로 인정을 하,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두 번째는 함께하고 나랑 늘 같이 옆에 날 도와주고, 어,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이런 것에서 사랑을 느끼는 사람. 그리고 또 한 분은 선물, 너를 위해서 뭔가 준비하고 또 받으면서, 예, 그런 데서 어떤 그 사랑의 감정을 느끼는 사람이 세 번째고, 또 한 분은 이제 봉사하면서 지금 이제 뭐 사랑의 뭐 쌀 나누기 어떤 봉사단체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자기 존재를 느끼고 내 사랑의 표현 방식을 거기서 갖는 거예요. 그걸 그 봉사를 받는 사람의 어떤 표정이야 이런 데서 사, 자신이 어떤 존재감을 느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스킨십 해가지고 서로 우리가 좀 가장 쉽게 느낄 수 있는 어떤 그 에로스라 그럴까? 그러니까 서로 접하고 스킨십하고 이런 데서 사랑을 느낀다. 그래서 조금 이제 이게 각각의 사랑을 느끼는 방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다른 것을 알고 그 상대가 원하는 것, 상대가 맞는 방식으로 표현을 해야만 둘 사람의 관계가 이제 원활하고 잘 이루어진다. 이런 책이죠. 그래서 어, 너무너무 중요하고, 제가 이제 상담을 받고 교육을 하다 보면은 둘 사람의 관계가 안 되는데 내가 이 사람하고 접근을 돼야 이제 사랑의 기술이고 뭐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관계를 회복이 되기 위한 가장 단초적인 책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책을 왜 맨 마지막에 뒀냐? 뭔가 이제 사, 내가 이전보다 훨씬 더 좋고 잘해가기 위해서는 과거에 내 어떤 행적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과거에 내가 이러이렇게 했는데 이러이러한 기술들을 연마하고 보여줬는데 그런데 안 되더라. 그럼 왜 안 됐는지 그걸 한번 반성해보고 돌이켜보고, 아, 이 책, 마지막 이 책을 읽음으로 인해서 아, 이 내가 나의 상대는 이러이런 걸 원했는데 내가 그걸 채워주지 못했었구나. 그때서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깨닫고 기존에 내가 알고 있던 지식이나 기술들을 거기에 맞게, 아, 여기에 이 상대가 원하는 방식에 맞게 해준다 그러면 훨씬 더 많은 빠른 이렇게 접근하고 그 기쁨을 만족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제 다섯 권, 다섯 권 소개를 해드렸는데 너무너무 훌륭하고 여러분들한테 꼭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 어, 저희 이제 이 이전 독서 모임에서 다, 다 공부를 했던 거고, 어, 모르겠어요. 이제 새로 시작한다 그러면 이 책들이 기, 기본이 돼가지고, 어, 여기에서 필요한 거 내용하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좋은 책들이 있으면 같이 더해서 여러분과 함께 새롭게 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그럴 거죠? 예, 기다리겠습니다.